요즘 전기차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체감하고 계신가요? 중국 브랜드들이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서 공격적으로 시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BYD를 시작으로 샤오펑, 니오, 리오토, 이름도 생소한 브랜드들이 전통 강자들의 영역을 위협하고 있죠. 테슬라도 예외는 아니었나 봅니다. 미국 본토에서 모델3와 모델 Y의 스탠다드 버전을 전격 공개했거든요. 가격 경쟁력 확보를 위한 선택이라는 건 알겠는데요. 막상 실제 사양을 보고 나니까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건 가격을 낮춘 게 아니라 차를 깎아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가 과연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지 스탠다드 모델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가격표부터 보시죠. 모델 Y 스탠다드가 39,990달러입니다. 환율 적용하면 대략 5,700만원 선입니다. 모델3 스탠다드는 36,990달러, 5,300만원대로 책정됐습니다. 기존 라인업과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약 5,000달러 저렴해졌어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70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미국 시장 기준 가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국내 도입 시에는 환율이나 세금 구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닙니다. 700만원을 아끼는 대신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가, 이게 핵심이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정도 가격 차이면 옵션 몇 개 빠지는 거 아니겠어요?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요, 상상 이상이었어요. 기본적인 편의사양 몇 개 빠진 수준이 아니에요. 테슬라의 정체성 자체를 건드린 수준이 아닌가 의심이 듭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릴 텐데요. 여러분 또 놀라실 겁니다. 외관 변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델3입니다. 휠 디자인이 눈에 띄게 바뀌었어요. 에어로 타입으로 완전히 막혀있는 커버 형태거든요. 공기 저항을 줄이려는 의도가 보이는데 사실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커버를 벗겼을 텐데요. 알루미늄 휠이 아니라 스틸 휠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원가를 절감한 거죠. 운전자는 모르게 말이에요. 이제 모델 Y를 볼 차례입니다. 멀리서 봐도 뭔가 이상해요. 전면부가 확 달라졌거든요. 테슬라의 트레이드 마크였던 일자형 주간주행등 있죠. 그게 사라졌습니다. 위아래로 분리되었던 라이트 구성도 상단으로 통합됐고요. 디자인만 바뀐 게 아닙니다. 기능도 삭제가 됐습니다. 매트릭스 LED에 포함됐던 Adaptive High Beam 시스템, 야간 주행 안정성을 높여주던 그 기능이 빠졌습니다. 범퍼 디자인도 심플해졌고요. aerodynamic을 강조하던 cutout 디자인이 사라지면서 밋밋한 인상으로 바뀌었고요. 휠도 작아졌습니다. 기본 19인치 휠이 채택되던 모델 Y 주니퍼에서 18인치 휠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건 따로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수동입니다. 전동 폴딩이 아니라 손으로 접고 펴야 한다는 거죠. 2025년에 출시되는 전기차가 수동 미러라니, 이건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갑자기 옛날에 수동으로 창문을 내리던 생각이 나기도 하는데요. 주차할 때마다 미러 접으려고 차에서 내려야 한다는 건데 비 오는 날 생각해보세요. 편의성을 완전히 무시한 거나 마찬가지죠. 후면부로 시선을 돌려볼까요? 모델 Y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었잖아요. 트렁크 위쪽을 따라 이어지는 간접 반사형 테일 램프, 밤에 보면 정말 프리미엄해 보이던 그 요소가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방향 지시등도 기역자 형태의 램프로 통합되면서요.
차량이 갑자기 둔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마치 한 세대 전으로 돌아간 것 같달까요? 겉모습만 봐도 이 정도인데 실내는 어떨까요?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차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문제거든요. FM 라디오가 빠졌어요. 아예 지원을 안 합니다. 요즘 스트리밍 시대라지만 FM 라디오를 완전히 없앤다는 건 좀 극단적이지 않나요? 오디오 시스템을 또 보겠습니다. 기존엔 15개 스피커에 서브 우퍼까지 있었습니다. 이게 7개로 줄었습니다. 반 이상 삭제가 된 거죠. 테슬라는 프리미엄 사운드를 강조해왔는데 이제 그 장점이 사라진 겁니다. 그리고 이번 모델 Y 주니퍼에서 2열 터치스크린 기억나시나요? 뒷좌석 승객들이 에어컨 온도를 조절하고 미디어를 컨트롤하던 그 화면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Ambient light도 마찬가지로 삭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운전석에서는 스티어링 휠 조절 방식도 바뀌었는데 전동 방식에서 수동으로 바뀌었습니다. 버튼 하나로 조절하던 걸 이제 손으로 직접 움직여야 돼요. 센터 콘솔도 기본형으로 바뀌었고요. 확장형 콘솔이 주던 수납 공간의 여유로움도 이제 없습니다. 시트 관련해서는 더 심각해요. 1열 통풍 시트가 빠졌습니다. 여름철 필수 옵션인데 말이죠. 2열 시트 reclining 기능도 삭제가 되었습니다. 뒷좌석 승객들은 이제 고정된 각도로만 앉아야 합니다. 모델 Y의 큰 장점이 뭐였죠? 넓고 쾌적한 실내 공간이었잖아요. 가족 단위로 많이 이용한 이유가 바로 그거였는데 이제 그 장점이 크게 반감된 겁니다. 아이 둘 키우시는 부모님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장거리 여행 갈 때 뒷좌석 편의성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리고 마지막 한 방이 남아 있습니다. 파노라마 glass roof, 모델 Y를 상징하는 요소였습니다. 개방감 넘치는 실내를 만들어주던 그 roof가 빠졌습니다. 이상한 건 모델 3는 glass roof가 그대로라는 거죠. 왜 모델 Y에서만 뺀 걸까요? SUV라서 더 필요할 텐데 말이죠. 700만원 아끼려고 이 정도까지 빼야 했나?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실망스러운데요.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들은 테슬라를 왜 사나요? 전기차라서? 아닙니다. 요즘 전기차 넘쳐나잖아요. 디자인 때문에? 그것도 아니죠. 테슬라보다 예쁜 차 정말 많습니다. 개인 취향이긴 하겠지만요. 사람들이 테슬라를 선택하는 진짜 이유, 바로 오토파일럿입니다. 차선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차량을 중앙에 유지시켜주고 장거리 운전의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그 기능, 테슬라의 핵심 경쟁력이죠. 그런데요, 스탠다드 모델에서 Auto Steer 기능이 완전히 빠졌습니다. 하드웨어가 없어서? 아니에요. 하드웨어는 그대로 들어갑니다. 단지 소프트웨어로 기능을 막아놓은 거죠. 사용하고 싶으면 방법이 있긴 합니다. FSD Full Self Drive를 구독하면 돼요. 가격이 얼마냐고요? 8,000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1,000만원에 가깝습니다. 차량 가격은 700만원 깎아놓고 핵심 기능을 쓰려면 1,000만원을 더 내래요. 이게 사실상 더 큰 장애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능 부분도 보겠습니다. 1회 충전 주행 거리부터 확인하죠. 스탠다드는 321마일입니다. 프리미엄은 357마력이고요. 36마일 차이가 나는 거죠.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약 60km 정도 줄어든 겁니다. 가속 성능도 떨어졌습니다. 제로 빼기 프리미엄은 5.4초인데 스탠다드는 6.8초입니다. 1.4초면 제로백에서 체감상 엄청나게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죠. 슈퍼차저 급속 충전도 느려졌는데요. 15분 충전했을 때 확보되는 주행거리가 182마일에서 160마일로 줄었습니다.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신형 모델 Y 주니퍼에는 주파수 의존형 댐퍼가 적용됐거든요. 승차감을 개선한 새로운 기술이죠. 그런데 스탠다드 모델은 구형 passive shock absorber를 그대로 씁니다. 무슨 뜻이냐면 기존 모델 Y가 승차감 나쁘다고 엄청 욕먹었잖아요. 그 안 좋던 쇼바를 그대로 다시 가져와 쓴다는 겁니다. 신기술 개발해놓고 적용을 안 하는 거죠. 원가 절감을 위해서요. 그렇다면 시장 반응은 어떨까요? 미국 월스트리트는 냉정했습니다. 신차 발표 다음날 테슬라 주가가 4.45% 급락했습니다. 기대감에 전날 5% 상승했던 게 하루 만에 반토막이 났죠. 국내 자동차 커뮤니티에서도 뜨거운 반응이에요. 수동 사이드미러도 문제지만 Autosteer 기능 삭제는 테슬라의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이 지배적이죠. 흥미로운 건 과거 스탠다드 모델 사용자들의 반응입니다. 2021년부터 2023년까지 판매됐던 이전 스탠다드 모델 오너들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오토파일럿이 포함되어 있었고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했거든요. 오토파일럿이 있던 예전 스탠다드는 가성비 갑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나온 신형 스탠다드는요, 오토파일럿이 빠져버렸네요. 국내 상황을 볼게요. 현재 모델 Y RWD가 5,299만원입니다. 스탠다드가 들어오면 가격 구조가 바뀔 가능성이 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700만원 더 주고 제대로 된 테슬라를 사는 게 낫습니다. 오토파일럿 있고 glass roof 있고 개선된 승차감에 세련된 디자인까지, 이게 진짜 테슬라잖아요. 반쪽짜리 테슬라를 700만원 싸게 산다는 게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테슬라의 고민은 이해합니다. 중국 전기차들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니까요. 가격 경쟁력 필요한 거 압니다. 하지만요, 가격만 낮춘다면 된다는 건 착각입니다. 브랜드의 본질, 테슬라를 테슬라답게 만드는 핵심 요소들, 그걸 빼버리면 더 이상 테슬라가 아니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700만원 아끼려고 오토파일럿을 포기하시겠어요? 수동미러 차량을 2025년에 타실 건가요? 구형 서스펜션으로 나쁜 승차감 감수하시겠습니까? 이상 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